마흔 해를 이 과수원에서 살았어. 내 손으로 심은 나무들인데 그년이 내 도장을 훔쳐서 위임장을 만들었대. 내 새끼 병간호한다면서 네 재산을 다 빼돌려 이게 살아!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곧 다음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경상북도 상주의 작은 마을에 김순덕 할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올해 나이 일흔하나, 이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시집까지 온 토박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전 재산은 감 과수원 사천 평과 그 옆에 붙어있는 조그만 농가주택이었습니다. 시가로 따지면 대략 육억 원 정도 되는 재산이었지만 할머니에게 이 과수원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가 스물아홉 살 되던 해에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남편과 단둘이 이 과수원을 물려받았을 때만 해도 감나무는 고작 이백 그루밖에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까지 과수원에서 일했습니다. 남편이 농약을 치면 할머니는 퇴비를 날랐고 남편이 가지를 치면 할머니는 낙엽을 쓸었습니다. 그렇게 이 년, 삼 년, 십 년이 흘러갔습니다. 감나무 이백 그루는 오백 그루가 되었고 과수원도 처음보다 두 배로 넓어졌습니다. 할머니의 손은 쉴 날이 없었습니다. 여름에는 적과 작업으로 손가락이 부르텄고 가을에는 수확으로 허리가 휘었습니다. 겨울에도 쉬지 못했습니다. 감을 깎아서 곶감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영하 십 도가 넘는 추위에도 할머니는 감을 깎았습니다. 손이 얼어서 감각이 없어져도 계속 깎았습니다. 남편은 할머니 나이 쉰둘에 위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졸지에 혼자가 된 할머니는 그래도 과수원을 놓지 않았습니다. 아들 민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민수는 어릴 때부터 과수원 일을 도왔습니다. 학교 끝나면 바로 과수원으로 달려와서 엄마를 도왔습니다. 대학도 일부러 가까운 곳으로 갔습니다. 농사일을 도우려고 말입니다. 민수가 서른둘에 결혼을 했습니다. 상대는 이웃마을 출신의 박정아라는 여자였습니다. 처음에 할머니는 며느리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말도 예쁘게 하고 일도 잘 도왔습니다.
결혼 초에는 과수원에도 자주 나와서 감 따는 것을 도왔습니다. 할머니는 이런 며느리를 얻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손자도 둘이나 생겼습니다. 할머니의 낙은 손자들이었습니다. 주말이면 손자들이 과수원에 와서 뛰어놀았습니다. 할머니는 손자들에게 감을 따주고 곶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런 날들이 영원히 계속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며느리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수원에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손자들도 점점 덜 데려왔습니다. 바쁘다는 핑계였습니다. 할머니는 그러려니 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다 바쁘게 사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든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맑은 가을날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새벽부터 과수원에서 감을 따고 있었습니다. 올해도 풍년이었습니다. 감이 어찌나 탐스럽던지 할머니는 혼자 웃음이 났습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며느리였습니다. 어머니, 민수가, 민수가 쓰러졌어요. 할머니는 전화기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뭐라고요? 뭐라고 했어요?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되물었습니다. 며느리의 설명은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들 민수가 갑자기 쓰러졌다는 것, 구급차로 병원에 실려갔다는 것, 지금 중환자실이라는 것. 할머니는 허겁지겁 과수원을 뛰쳐나왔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아들은 이미 의식이 없었습니다. 의사가 설명하길 뇌졸중이라고 했습니다. 뇌혈관이 터졌다고 했습니다. 마흔셋밖에 안 된 아들이 뇌졸중이라니 할머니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하게 과수원에서 일하던 아들이었습니다. 수술은 여덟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할머니는 수술실 앞에서 한시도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다리가 아파도 앉지 않았습니다. 그냥 서서 기도만 했습니다. 제발 내 새끼 살려달라고. 내 목숨 가져가도 좋으니 내 새끼만 살려달라고. 수술은 성공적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후유증이 심각하다고 했습니다. 왼쪽 반신이 마비됐고 언어장애도 생겼다고 했습니다. 재활치료를 오래 받아야 하고 어쩌면 평생 누워 지내야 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전부였던 할머니였습니다. 남편이 일찍 죽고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온 할머니였습니다. 그때 며느리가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민수 간호할게요. 어머니는 과수원 신경 쓰세요. 할머니는 며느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고 했습니다. 이런 며느리를 둔 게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자꾸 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병원비가 많이 든다고 했습니다. 재활치료비도 비싸다고 했습니다. 물론 할머니도 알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과수원 수익금을 전부 며느리에게 줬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났습니다. 며느리는 계속 돈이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의아했습니다. 분명 과수원 수익금만 해도 일 년에 오천만 원은 넘었습니다. 그런데 대체 돈이 어디로 가는 걸까? 하지만 할머니는 차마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내 새끼 병간호해주는 며느리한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일 년이 지났을 때 며느리가 이상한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니, 혹시 과수원 담보로 대출 좀 받으면 안 될까요? 재활치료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요. 할머니는 처음에 펄쩍 뛰었습니다. 담보대출이라니요. 이 과수원은 할머니가 평생 일군 것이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피땀 흘려 만든 것이었습니다. 거기다 대출까지 받으라고요. 며느리는 울먹였습니다. 어머니, 저도 방법이 없어요. 민수 재활치료비가 너무 많이 들어요. 이대로 가다간 민수가 평생 누워만 있어야 해요. 제발 민수 좀 생각해 주세요. 할머니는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아들 생각에 마음이 약해진 거였습니다. 그래도 담보대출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 대신 할머니 개인 적금을 전부 해지해서 며느리에게 줬습니다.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비상금으로 모아둔 돈이었습니다. 며느리는 고맙다고 했습니다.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내 새끼 간호해주는 며느리인데 설마 나를 속이겠느냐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며느리가 자꾸 할머니 집에 왔습니다. 그것도 할머니가 과수원에 나간 사이에 왔습니다. 할머니는 이상하다고 생각하면서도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손자들 물건 가지러 온 거려니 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도장을 찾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분명히 서랍 안에 있던 도장이 없어진 거였습니다. 인감도장이었습니다. 할머니 이름으로 된 인감도장. 할머니는 온 집안을 뒤졌지만 도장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를 의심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내가 어디다 뒀나 보다. 나이 먹으니까 깜빡깜빡하네. 할머니는 스스로를 탓했습니다. 그로부터 두 달 뒤였습니다. 할머니에게 우편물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은행에서 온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별 생각 없이 봉투를 뜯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담보대출 실행 안내문. 대출 금액 삼억 원. 담보물건 감 과수원 사천 평. 할머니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뭐야 이게. 내가 언제 대출을 받았어. 할머니는 손이 떨렸습니다. 급하게 은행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행 직원의 설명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두 달 전에 위임장을 가지고 온 사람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할머니의 며느리였다고 했습니다. 위임장에는 할머니의 인감도장이 찍혀 있었고 인감증명서도 첨부되어 있었다고 했습니다. 서류상 하자가 없어서 대출을 실행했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멍했습니다. 위임장? 나는 그런 거 써준 적 없는데. 인감증명서? 나는 떼준 적 없는데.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라진 도장. 며느리가 훔쳐간 거였습니다. 할머니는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내 며느리가, 내가 그렇게 믿었던 며느리가. 할머니는 곧바로 아들이 있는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아들 민수는 그때까지도 재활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반신마비 상태였지만 의식은 있었습니다. 말도 조금씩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할머니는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민수야, 정아가 돈 어디다 썼는지 알아? 삼억이나 대출받았대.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 뭐라고요? 삼억이요? 아들도 몰랐던 거였습니다. 며느리가 혼자 저지른 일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그제야 모든 게 이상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며느리가 준 병원비 영수증을 한 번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재활치료비가 얼마나 드는지 직접 알아본 적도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병원 원무과에 가서 지난 이 년간의 병원비 내역을 떼어봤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총 병원비는 사천만 원이 조금 넘었습니다.
할머니가 며느리에게 준 돈은 얼마였습니까? 과수원 수익금 일억에 개인 적금 삼천까지 도합 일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나머지 돈은 대체 어디로 간 걸까? 할머니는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에는 발뺌을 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어머니, 저 그런 거 안 했어요. 하지만 할머니가 은행 서류를 갖고 있다고 하자 목소리가 달라졌습니다. 어머니, 그건 사정이 있었어요. 사정이라뇨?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며느리의 대답은 기가 막혔습니다. 민수 간호하느라 돈이 필요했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좀 받았다는 거였습니다. 큰일 아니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갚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갚으면 된다고요? 삼억을 어떻게 갚아요? 그 순간 며느리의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 과수원이 얼마나 된다고 그래요. 어차피 어머니 돌아가시면 우리 거 되는 거잖아요. 조금 일찍 쓴 거예요. 뭘. 할머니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했어요? 내가 죽으면 니네 거라고요? 며느리는 비웃었습니다. 어머니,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과수원 팔아요. 아파트 사면 편하게 사시면 되잖아요. 저희가 모실게요. 모신다고요? 내 재산 다 빼돌리고 이제 모셔요? 전화는 그렇게 끊겼습니다. 할머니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마흔 해를 일군 과수원. 남편과 함께 피땀 흘려 만든 과수원. 그게 고작 며느리 손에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할머니는 울었습니다. 밤새 울었습니다. 하지만 아침이 되자 눈물을 닦았습니다. 울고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마을 이장을 찾아갔습니다. 이장은 할머니의 사정을 듣고 기가 막혀 했습니다. 그리고 읍내 변호사를 소개해 줬습니다. 법률구조공단이라는 곳이 있는데 돈 없는 사람도 변호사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젊은 변호사였습니다. 변호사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건 명백한 사문서 위조예요. 형사고소 가능합니다. 사문서 위조. 위임장을 위조한 것이 범죄라는 거였습니다.
인감도장을 훔친 것도 절도죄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거기다 대출금 삼억 원을 임의로 사용한 것은 횡령이나 배임에 해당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담보대출도 무효로 만들 수 있어요. 위임장 자체가 가짜니까 대출 계약도 원래대로라면 무효예요. 할머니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대로 무너지지 않아도 됐습니다. 할머니는 형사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경찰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며느리는 처음에 발뺌했습니다. 할머니가 허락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차례차례 나왔습니다. 첫째, 할머니의 인감증명서가 며느리의 집 근처 주민센터에서 발급됐습니다. 그 날짜에 할머니는 과수원에서 일하고 있었고 이웃 주민들이 증언해줬습니다. 둘째, 은행 씨씨티비에 위임장을 제출한 사람이 찍혀 있었습니다. 며느리였습니다. 셋째, 며느리의 통장 거래 내역이 확보됐습니다. 대출금 삼억 원이 며느리 통장으로 들어갔고 그중 상당 부분이 명품 가방, 해외여행, 성형수술 비용 등으로 나갔습니다. 병원비로 쓴 돈은 고작 사천만 원뿐이었습니다. 검찰은 며느리를 기소했습니다. 혐의는 사문서 위조, 위조사문서 행사, 절도, 횡령이었습니다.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며느리는 법정에서도 뻔뻔했습니다. 시어머니가 허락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구두로 동의를 받았다고 거짓말했습니다. 하지만 판사는 증거를 믿었습니다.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유죄였습니다. 며느리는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형사재판이 끝나자 민사소송도 진행됐습니다. 할머니는 위임장이 위조됐으니 담보대출 계약 자체가 무효라고 주장했습니다. 은행 측은 처음에 난색을 표했습니다. 하지만 형사재판에서 유죄 판결이 나온 이상 은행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법원은 할머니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담보대출 계약은 무효라고 판결했습니다. 다만 은행은 선의의 피해자이므로 며느리가 대출금을 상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며느리에게 돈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삼억 원을 거의 다 써버린 상태였습니다. 할머니는 며느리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또 제기했습니다.
횡령한 돈을 돌려달라는 소송이었습니다. 며느리의 재산이 압류됐습니다. 며느리 명의로 된 자동차, 보험 해지환급금, 명품 가방들 하나하나 압류되어 현금화됐습니다. 그래도 부족했습니다. 할머니가 받아낸 돈은 총 팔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삼억에는 한참 모자랐습니다. 그래도 할머니는 과수원을 지켰습니다. 그게 중요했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과수원은 잃으면 끝이었습니다. 마흔 해의 세월이 담긴 과수원이었습니다. 아들 민수는 재활치료를 계속했습니다. 반신마비 상태였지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에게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제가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할머니는 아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네가 무슨 죄가 있어. 아픈 것도 네 탓이 아닌데. 그년이 나쁜 거지. 네가 뭘 잘못했어. 아들은 며느리와 이혼했습니다. 손자들은 아들이 양육권을 가져갔습니다. 손자들은 이제 주말마다 과수원에 옵니다. 할머니와 함께 감을 땁니다. 곶감을 만듭니다. 그해 가을 할머니는 과수원에서 감을 땄습니다. 올해도 풍년이었습니다. 감이 탐스럽게 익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감나무를 쓰다듬었습니다. 마흔 해 전에 직접 심은 나무였습니다. 남편과 함께 심은 나무였습니다. 할머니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여보, 나 과수원 지켰어. 우리 과수원, 내가 끝까지 지켰어. 바람이 불었습니다. 감나무 잎이 살랑살랑 흔들렸습니다. 마치 남편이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잘했어, 당신. 정말 잘했어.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슬픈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승리의 눈물이었습니다.